안산시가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집합금지를 조건부로 해제했습니다. 이를 두고 업소들은 환영하는 분위기지만 시민들은 또다시 확산 사태가 오지 않을까 걱정하는 분위기입니다. 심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다중이용시설에 내려졌던 집합금지 조치에 대해 조건부 해제했습니다. 경기도는 이에 앞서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이달 칠 일까지 다중이용시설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발령한 바 있습니다. 경기도는 또 오는 이십일 일까지 이 주간 이들 업소에 대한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더 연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영업을 하지 못한 유흥업소들은 다중이용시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중이용시설로 분류돼 큰 피해를 입었다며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클럽이나 칠공팔공 같이 홀이 개방돼 있거나 그런 문- 그런 유흥주점이 아닌데 그런 부분을 같이 행정적으로 묶어서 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 굉장히 불만이 많고요. 어, 행정처분 내린 거에 대해서 회원들이 지금 거진 생계가 위험할 정도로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안산시는 행정명령 장기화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상권 보호를 위해 지난 팔 일 안산시 다중이용시설 집합금지 행정명령 해제 심의위원회를 열고 조건부 해제 결정을 내렸습니다.
집합금지 행정명령 후 다중 이용시설의 영업중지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지역경제의 주체인 소상공인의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한 조치입니다.
이번 조건부 해제 조치에는 방역수칙 준수 등 관리 조건 이행 확약서를 제출하는 업소에 대해 시군이 해제 여부를 심의해 집합금지 명령을 해제할 수 있도록 한 경기도의 지침에 따른 것입니다. 이번 결정으로 안산에서는 클럽, 룸사롱, 유흥주점, 일반 음식점, 단란주점, 코인 노래 연습장 등 육백사십오 개 다중이용시설 가운데 방역 준수 등 관리 조건을 이행하겠다고 확약서를 제출한 오백오십구 개 업소가 정상 영업에 들어갔습니다. 이 같은 안산시의 집합금지 조건부 해제에 대해 얼마 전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확산 공포를 지켜본 시민들은 불안해합니다.
저는 반대예요. 아직까지는.
왜요?
아, 계속 퍼지잖아요. 그런 데서 보면. 그냥 뭐 나오는 게 거기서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어느 정도 될 때까지는 뭐,
하지 말아야 된다.
아, 불안하잖아요. 우리가.
음. 시민들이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안산시는 조건부로 해제된 업소에 대해 모바일 큐알코드 인증을 통한 문자 관리 시스템 활용과 영업장 출입구에 씨씨티비 설치, 테이블 간 간격 일 미터 유지, 일일 이 회 이상 환기 및 소독 실시 등 관리 조건을 이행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안산시는 현행법에 따라 영업주 및 이용자 모두에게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위반에 따른 확진자 발생 시 영업주와 이용자에게 조사, 검사, 치료 등 관련 방역비 전액에 대한 구상권과 손해배상이 청구될 수 있습니다. 경기뉴스 심재호입니다.